자, 이제 8개의 큐브를 다 모았으면은 무한 변신 큐브를 한번 최종적으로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무한 변신 큐브를 만들기 위해서는 이 8개의 <clears throat> 면을 한 가지 그림으로 통일을 해줘야 되는데요. 그게 바로 일과 그림입니다. 일과 주제 그림인데, 일과 주제 그림이 뭘까요? 바로 모세를 부르시는 하나님의 그 장면, 떨기나무에 불이 붙었던 그 장면이죠. 그래서 이 8개를 일과의 내용으로 이렇게 모아줍니다. 이렇게 모아주시고요. 모아주신 다음에 이 큐브를 이제 테이프를 이용해서 붙이는데요. 여기 보시면은 붙이는 부분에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요 두 개씩 두 개씩 이렇게 붙일 수 있도록 여기 보면 색깔로 기다란 바가 표시가 되어 있어요. 그래서 가장 먼저 이 두 개를 먼저 붙일 때 가능한 한 이 사이가 뜨지 않도록 이렇게 살짝 눌러서 밀착해서 이 평평한 부분을 맞추고요. 끝에도 맞추고 밀착해서 그 사이를 테이프로 딱 붙여주시면 됩니다. 딱 붙여주시고요. 붙이고 난 다음엔 바로 이렇게 접어서 요 뒷면도 이 테이프의 뒷면 부분도 마찬가지로 살짝 눌러서 자, 요 수평을 좀 유지한 다음에 틈이 안 나도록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테이프가 어느 쪽으로도 떼지지 않도록 이렇게 앞, 뒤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그럼 다시 일과 모양으로 이렇게 놓으시고요. 그 다음 거 또 붙여보겠습니다. 이번엔 녹색, 마찬가지로 위에 사각형 네 구퉁이를 잘 맞춰서 잘 맞춘 다음에 살짝 눌러서 가운데 뜨지 않도록 테이프 붙여주시고요. 마찬가지로 뒤집은 상태로 여기 보시면은 여기도 표시가 있죠. 테이프를 가운데 틈이 나지 않도록 붙여서 다시 일과 모양으로 놓습니다. 마찬가지 밑에 두 개도 그런 식으로 붙여주시면 됩니다.
자, 4개를 다 이렇게 붙이시면은 이렇게 들려서 모양이 좀 이상한데요. 지금 상관없습니다. 8개를 다 이제 이렇게 모은 다음에, 보시면은 요 1번, 2번, 3번, 4번 중에 2번과 3번 이 옆면을 붙이시면 됩니다. 그리고 5, 6, 7, 8 중에 6번과 7번 여기 옆면, 여기 표시가 되어 있습니다. 여기에 테이프를 마찬가지로 붙여주시면 돼요. 자, 붙이실 때는 항상 수평과 수직을 잘 맞추고 가운데 틈이 있지 않도록 살짝 눌러서 붙이시고요. 마찬가지로 요 뒷면도 여기 보시면 표시가 있죠? 딱 이렇게 해서 다시 제자리, 이렇게 제자리. 자, 그 다음에 위쪽도 여기 불하고 모세 얼굴 이쪽이죠. 예라고 보이는 글씨, 이 부분을 수평을 맞추고 맞춰서 마찬가지로 뒷면도, 지금 테이프 붙인 뒷면도 여기 테이프 붙이는 표시가 있죠. 표시에 맞춰서 딱 붙이고 다시 불 모양 딱 이렇게 해놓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붙이시면은 이제 거의 다 됐어요. 그 다음에 요 모양을 그대로 뒤로 뒤집어 주세요. 뒤집으면은 여기 보시면은 테이프 붙이는 이 표시가 양쪽 끝에 이렇게 두 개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게 마지막으로 이제 붙여주는 부분인데요. 여기하고 이 부분을 일단은 한쪽 면만 먼저 이렇게 붙여주시고요. 그 다음에 얘를 그대로 이렇게 뒤집어서 여기 테이프 보이죠? 테이프가 보이지 않도록 살짝 눌러서 이 부분도 여기 표시가 돼 있죠? 테이프가 붙여지는 데는 다 표시가 있습니다. 그래서 살짝 누르고 하면은 이제 워십큐브가 완성이 됩니다. 자, 한번 제대로 되는지 한번 해볼게요. 자, 예배해요를 제일 먼저 놓고요. 예배해요에서 자, 여기 화살표 모양으로 벌려주면 됩니다. 그러면은 1과 두근두근 좋아요의 장면이 나오죠. 그 다음 2과의 장면이 등장을 합니다. 모두가 기뻐하는 그 모습이죠. 그 다음에 화살표대로 다시 또 벌리면 이번에는 매일매일 예배하고자 하는 그 기쁜 얼굴들이 등장을 합니다. 마찬가지로 화살표 모양으로 벌려주시면 3과의 내용, 바울과 실라, 그리고 매일매일 예배드리는 우리의 모습이 등장을 합니다. 마지막으로 자, 이쪽으로 넘기면 이번 우리 성경학교의 주제 예배가 좋아 라는 로고가 등장을 하게 됩니다. 그래서 무한 변신 큐브가 이렇게 해서 완성이 되었습니다. 이 큐브를 가지고 우리 친구들이 우리 부모님에게 또 친구들에게 큐브를 무한적으로 이렇게 돌려주면서 배웠던 내용을 한번 설명할 수 있는 그런 전도의 기회로도 사용할 수 있겠습니다. 무한 변신 큐브 완성.